송지현은 이른 아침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다. 그는 늘 같은 시간에 일어나 같은 커피를 마시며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이었다. 그의 옆에는 10년 넘게 함께 일해온 김 비서가 서류를 정리하고 있었다. 사장님, 오늘 김포 신규 사업 브리핑 자료입니다. 김 비서는 조용히 서류를 내밀었다. 송지현은 서류를 받아들었지만 그의 시선은 창밖의 흐린 하늘에 머물러 있었다. 요즘 몸이 좀 이상하오. 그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낮고 가라앉아 있었다. 김 비서는 잠시 멈칫하며 그를 살폈다. 어디 불편하신 곳이라도 있으십니까? 최근 건강검진 결과가 좋지 않으셨던 게 마음에 걸립니다만. 김 비서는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송지현은 고개를 저었다. 그냥 늘 피곤하군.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그는 애써 웃어 보였지만 그 미소에는 어딘가 모를 불안감이 스며 있었다. 그날 오후 송지현의 아들 민준이 사무실을 찾아왔다. 민준은 아버지의 사업을 이어받을 후계자였지만 늘 바쁜 일상에 쫓기는 듯했다. 아버지, 오늘 저녁 식사 약속 기억하시죠? 동생도 오랜만에 온다고요. 민준은 활기찬 목소리로 말했다. 송지현은 아들을 바라보며 희미하게 미소 지었다. 그래, 알고 있다. 오랜만에 다 같이 모이는군. 저녁 식사 자리. 고급스러운 레스토랑의 룸 안에는 송지현과 아들 민준, 그리고 그의 남동생 지훈이 마주 앉아 있었다. 식사 내내 민준과 지훈은 각자의 사업 이야기와 근황을 늘어놓기 바빴다. 송지현은 그들의 이야기를 조용히 듣고 있었다. 형님, 요즘 안색이 좀 안 좋으십니다. 혹시 무슨 일이라도 있으세요? 남동생 지훈이 송지현을 유심히 보며 물었다. 송지현은 옅은 미소를 지었다. 괜찮다. 잠을 좀 설쳤을 뿐이다. 그는 평소처럼 대답했지만 왠지 모르게 그의 눈빛은 흔들렸다. 민주는 대수롭지 않게 말했다. 아버지, 요즘 운동 좀 하셔야겠어요. 제가 좋은 헬스장 알아봐 드릴까요? 민준의 말에 지훈도 맞장구 쳤다. 맞아요, 형님. 건강관리 잘 하셔야죠. 송지현은 그들의 이야기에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알 수 없는 묵직함이 자리 잡고 있었다. 그는 포크를 든 채 잠시 멈칫했다. 식탁 위 음식들은 화려했지만 그의 입맛은 영 없었다. 그는 물 한 모금을 마셨다.
집으로 돌아온 송지현은 자신의 서재로 향했다. 책상 위에 놓인 오래된 가족 사진을 집어들었다. 젊은 시절의 자신과 아내, 그리고 어린 두 아들의 모습이 담겨 있었다. 그는 사진을 한참 동안 바라보았다. 그때 초인종 소리가 울렸다. 김 비서였다. 사장님, 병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지난번 건강검진에서 재검이 필요하다고 긴급하게 바로 내일 오시라고요. 김 비서의 말에 송지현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다. 그는 사진을 내려놓고 창밖을 보았다. 밤하늘에는 구름이 잔뜩 끼어 별 하나 보이지 않았다. 예사롭지 않은 분위기가 그를 짓눌렀다. 그의 마음속에는 불안감이 거세게 일렁였다. 다음 날 아침, 송지현은 김 비서와 함께 병원으로 향했다. 그의 발걸음은 평소보다 무거웠다. 병원 복도에는 묘한 긴장감이 흘렀다. 박 의사는 그를 진료실로 안내했다. 송지현 사장님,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박 의사의 표정은 굳어 있었다. 송지현은 침을 꿀꺽 삼켰다. 결과가 좋지 않으시네요. 췌장암 3기입니다. 박 의사의 말은 마른 하늘의 날벼락과 같았다. 송지현의 눈앞이 순간 하얗게 변했다. 그는 의자의 손잡이를 꽉 움켜쥐었다. 김 비서 역시 충격에 휩싸인 얼굴로 그를 바라보았다. 수술이 시급합니다. 하지만 이미 3기라 예후가 좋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박 의사의 냉정한 설명이 귓가에 맴돌았다. 송지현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의 머릿속은 혼란으로 가득 찼다. 그는 자신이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온몸에 피가 식는 것을 느꼈다. 병원을 나선 그는 비틀거렸다. 김 비서가 그의 팔을 부축했다. 사장님, 괜찮으십니까? 김 비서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송지현은 간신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차에 앉아 핸드폰을 꺼냈다. 아들 민준과 남동생 지훈에게 이 소식을 어떻게 전해야 할지 막막했다. 그는 한참을 망설이다 민준에게 전화를 걸었다. 민준아, 아빠가 할 말이 있다. 아버지, 저 지금 회의 중인데 나중에 전화드릴게요. 민준은 바쁜 듯 전화를 끊어버렸다. 송지현의 마음은 더욱 무거워졌다. 그는 지훈에게도 전화를 걸었지만 지훈 역시 중요한 거래처와의 미팅 중이라며 전화를 제대로 받지 못했다.
홀로 남겨진 듯한 고립감이 송지현을 덮쳐왔다. 그는 창밖의 도시 풍경을 멍하니 바라보았다. 수많은 빌딩들이 솟아 있었지만 그 어느 곳에도 기댈 곳은 없어 보였다. 그는 다시 박 의사에게 특별한 연락을 받았다. 박 의사는 추가 검사를 통해 암의 전이 속도가 예상보다 빠르다는 중요한 소식을 전해왔다. 이는 송지현에게 더욱 긴급한 상황을 알리는 것이었다. 사장님, 치료를 서두르셔야 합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박 의사의 목소리에는 단호함이 묻어 있었다. 송지현은 눈을 감았다. 그는 이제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여야만 했다. 병원에서의 충격적인 발견은 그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다. 그날 밤 송지현은 잠을 이룰 수 없었다. 그는 자신의 지난 삶을 되돌아보았다. 사업에 매달려 가족들에게 소홀했던 시간들, 돈을 버는 것에만 집중했던 날들. 그는 후회와 함께 밀려오는 감정들을 애써 억눌렀다. 그는 아들 민준과 남동생 지훈에게 다시 메시지를 보냈다. 매일 저녁 꼭 만나자. 중요한 이야기가 있다. 그의 손가락은 메시지를 보내는 내내 떨렸다. 그는 이제 자신의 운명을 가족들에게 알릴 때가 왔음을 직감했다. 다음 날 저녁, 송지현은 아들 민준과 남동생 지훈을 집으로 불렀다. 거실에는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송지현은 두 사람에게 자신의 암 진단 소식을 어렵게 털어놓았다. 내가 췌장암 3기라고 한다. 그의 말에 민준과 지훈은 충격에 빠졌다. 민준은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고 지훈은 믿을 수 없다는 듯 그의 얼굴을 멍하니 바라보았다. 아버지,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거짓말이죠. 민준의 목소리는 떨렸다. 지훈 역시 당황한 표정으로 물었다. 형님, 정말이세요? 언제부터 대체 왜 저희에게 미리 말씀 안 하셨어요? 송지현은 고개를 숙였다. 그는 아들과 남동생의 반응을 확인하며 마음이 아팠다. 미안하다. 너희에게 걱정 끼치고 싶지 않았다. 그때 김 비서가 조용히 들어와 박 의사가 보낸 진단서와 소견서를 내밀었다. 민주는 서류를 받아들고 내용을 읽어내려갔다. 그의 표정은 점점 굳어졌다. 박 의사님께 직접 여쭤봐야겠어요. 민주는 즉시 박 의사에게 전화를 걸어 진실을 파악하려 했다. 박 의사는 민준에게 송지현의 상태와 치료 계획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었다. 전문가의 자문을 들은 민주는 심각성을 깨달았다. 아버지, 당장 치료를 시작하셔야 합니다.
제가 제일 좋은 병원을 알아볼게요. 민준은 침착하게 대책 마련에 나섰다. 지훈도 고개를 끄덕였다. 형님, 저희도 함께 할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형님 곁에 있을 겁니다. 송지현은 아들과 남동생의 진심 어린 모습에 마음이 조금 놓였다. 그는 힘겹게 미소 지었다. 며칠 후 송지현은 병원에 입원하여 항암 치료를 시작했다. 민준과 지훈은 번갈아 병실을 찾아 그를 돌보았다. 김 비서 역시 송지현의 곁을 지키며 그의 모든 일정을 조율했다. 사장님, 오늘은 컨디션이 좀 어떠세요? 김 비서는 따뜻한 차를 건넸다. 송지현은 고개를 끄덕였다. 덕분에 괜찮다. 너희가 있어 다행이군. 그는 내성적인 성격 탓에 평소 감정 표현이 서툴렀지만 지금은 진심으로 그들에게 고마움을 느끼고 있었다. 어느 날 송지현의 오랜 법률 고문인 최 변호사가 병실을 찾아왔다. 사장님, 건강은 좀 어떠신지요? 듣던 중 반가운 소식입니다. 최 변호사는 송지현의 회복을 기원하며 법률적인 문제에 대해 조언했다. 치료에 전념하시고 재산 관련 문제는 제가 잘 처리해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대비해 두실 일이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세요. 최 변호사의 말에 송지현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 그는 자신의 재산에 대한 깊은 고민을 시작했다. 치료를 열심히 받으면서도 그는 자신의 남은 시간을 어떻게 정리해야 할지 고뇌했다. 가족들과의 함께 행동하며 대책을 마련하는 과정에서 그는 자신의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가고 있었다. 그는 고통스러운 치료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으려 노력했다. 치료는 순조롭게 진행되었지만 송지현의 마음속에는 또 다른 고민이 깊어졌다. 그는 자신의 남은 시간을 어떻게 의미 있게 보낼지, 그리고 가족들의 미래를 어떻게 준비할지 고뇌했다. 그러던 중 그는 충격적인 결정을 내렸다. 내 전 재산을 처분하겠다. 송지현의 말에 민준과 지훈은 경악했다. 그들은 병실에서 아버지의 말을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아버지, 갑자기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 치료에 전념하셔야 할 때 아닙니까? 민준은 격앙된 목소리로 말했다. 지훈 역시 당황스러움을 감추지 못했다. 형님, 저희에게 한마디 상의도 없이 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러시는 거예요? 송지현은 조용히 그들을 바라보았다. 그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다. 내가 없는 동안 너희가 재산 때문에 다투는 것을 원치 않는다. 그리고 이 돈을 의미 있는 곳에 쓰고 싶다. 그의 말에 민준과 지훈의 얼굴에는 불만이 가득했다. 그들은 아버지의 결정을 이해할 수 없었다. 의미 있는 곳이요?
그럼 저희는요? 저희는 아버지, 아들, 동생 아닙니까? 민준은 목소리를 높였다. 지훈도 거들었다. 형님, 이건 너무 일방적이십니다. 저희도 형님의 가족이에요. 가족 간의 갈등은 심화되었고 병실 안에는 차가운 공기가 흘렀다. 최 변호사가 병실로 들어섰다. 그는 이 상황을 예상했다는 듯 침착하게 말했다. 사장님, 전 재산 처분은 법적으로 복잡한 문제입니다. 상속인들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최 변호사의 말에 민준과 지훈은 더욱 강경한 태도를 보였다. 저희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민준은 단호하게 말했다. 송지현은 고립감을 느꼈다. 그는 자신의 뜻을 이해해주지 않는 가족들에게 서운함을 느꼈다. 시간은 계속 흘렀고 그의 건강 상태는 완벽히 회복되지 않은 상태였다. 김 비서가 조용히 송지현의 곁으로 다가왔다. 사장님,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 사모님께서 살아계셨다면 분명 다른 조언을 해주셨을 겁니다. 김 비서의 말에 송지현의 눈가가 촉촉해졌다. 그는 아내를 떠올렸다. 하지만 그의 결심은 변함이 없었다. 그는 자신의 한계에 직면하고 있었다. 아니다, 김 비서. 나는 내 결정을 바꿀 생각이 없다. 그의 목소리에는 단호함이 묻어 있었다. 그는 자신의 선택 기로에 서 있었다. 가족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았다. 관계는 더욱 긴장되었고 송지현은 깊은 고뇌에 잠겼다. 전 재산 처분 문제로 가족 간의 갈등은 극한으로 치달았다. 송지현은 민준과 지훈의 거센 반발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았다. 그는 병실에서 홀로 앉아 숨을 고르고 있었다. 그의 얼굴은 피로와 고통으로 창백했다. 아버지, 제발 다시 생각해 주세요. 이건 저희를 위한 일이 아니에요. 민준은 아버지의 병실에 찾아와 애원하듯 말했다. 지훈 역시 고개를 떨군 채 그의 옆에 서 있었다. 형님, 저희가 형님을 얼마나 걱정하는지 아시잖아요. 저희에게도 기회를 주세요. 하지만 송지현은 그들의 말을 들을 수 없었다. 그의 마음속에는 오직 하나의 최종 결단만이 남아 있었다. 그는 자신의 남은 생을 의미 있게 마무리하고 싶었다. 그는 침대에서 천천히 몸을 일으켰다. 그때 갑자기 극심한 통증이 그의 몸을 덮쳐왔다. 송지현은 으 하는 신음과 함께 비틀거렸다. 그의 눈앞이 다시 흐려졌다.
아버지! 민준이 소리쳤다. 송지현은 그대로 바닥에 쓰러졌다. 그의 몸은 경련을 일으키기 시작했다. 민준과 지훈은 당황하여 그를 부축하려 했지만 그의 몸은 이미 축 늘어져 있었다. 의사 선생님, 여기요. 아버지가 쓰러지셨어요. 민준은 다급하게 의료진을 불렀다. 박 의사와 간호사들이 급히 병실로 달려왔다. 박 의사는 송지현의 상태를 확인하며 긴급 조치를 취했다. 심장 박동이 약해지고 있습니다. 빨리 응급실로 옮기세요. 박 의사의 지시에 따라 송지현은 급히 응급실로 이송되었다. 민준과 지훈은 창백한 얼굴로 응급실 앞에서 발을 동동 굴렀다. 김 비서 역시 소식을 듣고 달려와 그들과 함께 초조하게 기다렸다. 사장님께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김 비서는 눈물을 글썽였다. 민준은 주먹을 꽉 쥐었다. 그는 아버지에게 너무 모질게 굴었던 자신을 자책했다. 지훈 역시 후회와 죄책감에 시달렸다. 몇 시간 후 박 의사가 지친 표정으로 응급실 문을 열고 나왔다. 고비를 넘기셨습니다. 하지만 상태가 위중하십니다. 언제든 다시 위기가 올 수 있습니다. 박 의사의 말에 민준과 지훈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면서도 여전히 불안감을 떨칠 수 없었다. 송지현은 의식을 되찾았지만 그의 몸은 너무나도 지쳐 보였다. 그는 가늘게 눈을 뜨고 민준과 지훈을 바라보았다. 나는 내 마지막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다. 그는 희미한 목소리로 말했다. 그의 눈빛에는 여전히 강한 의지가 담겨 있었다. 그는 포기 직전의 상황에서도 자신의 극한 도전을 멈추지 않으려 했다. 전 재산을 투입하여 자신의 뜻을 이루려는 그의 의지는 확고했다. 송지현은 기적적으로 고비를 넘기고 회복하기 시작했다. 그의 의지는 병마와 싸우는 데 큰 힘이 되었다. 민준과 지훈은 아버지의 병실을 지키며 그의 곁을 떠나지 않았다. 그들은 아버지의 뜻을 이해하지 못했던 자신들의 행동을 깊이 반성하고 있었다. 아버지, 저희가 너무 어리석었습니다. 부디 용서해 주세요. 민준은 아버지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렸다. 지훈 역시 고개를 숙였다. 형님, 저희가 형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송지현은 힘겹게 미소 지었다. 그의 얼굴에는 여전히 병색이 완연했지만 눈빛은 전보다 훨씬 부드러워져 있었다. 그때 최 변호사가 병실로 들어섰다. 그의 손에는 두툼한 서류 봉투가 들려 있었다. 사장님, 그리고 두 분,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최 변호사는 진지한 표정으로 서류 봉투를 열었다. 그 안에는 송지현이 작성한 유언장과 함께 그의 재산 처분 계획이 상세히 담긴 문서가 들어있었다. 이것은 사장님께서 암 진단을 받으신 직후부터 준비하신 서류입니다. 사장님께서는 전 재산을 사회에 환원하고 남은 가족들에게는 최소한의 생활비만 남기려 하셨습니다. 최 변호사의 말에 민준과 지훈은 충격에 휩싸였다. 그들은 아버지가 단순히 재산을 없애려는 것이 아니라 더 큰 뜻을 품고 있었다는 숨겨진 진실을 깨달았다. 사회 환원이요? 아버지가 그런 생각을 하고 계셨다고요? 민준은 믿을 수 없다는 듯 물었다. 지훈 역시 눈을 크게 떴다. 저희는 아버지를 오해했습니다. 최 변호사는 고개를 끄덕였다. 사장님께서는 평소에도 사회적 책임에 대해 깊이 고민하셨습니다. 이번 암진단이 그 결심을 더욱 굳건하게 만든 것이죠. 이 서류들이 결정적 증거입니다. 박 의사 역시 병실로 들어와 송지현의 회복 상태를 확인했다. 사장님의 회복은 정말 기적적입니다. 정신적인 의지가 병을 이기는 데 큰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박 의사의 말에 민준과 지훈은 다시 한번 아버지의 위대함을 느꼈다. 그들은 뜻밖의 조력자인 최 변호사를 통해 아버지의 진심을 알게 되었고, 반전 증언을 통해 모든 오해가 풀리는 역전의 계기를 맞이했다. 송지현은 가늘게 웃으며 말했다. 이제야 너희가 내 마음을 알아주는군. 그의 목소리는 약했지만 그 안에는 깊은 만족감이 담겨 있었다. 가족들의 오해와 갈등이 해소되는 순간이었다. 송지현의 기적적인 회복과 함께 숨겨진 진실이 밝혀지자 가족들에게는 큰 변화가 찾아왔다. 민준과 지훈은 아버지의 숭고한 뜻을 이해하고 깊이 반성했다. 그들은 더 이상 재산 문제로 다투지 않았다. 몇 달 후, 송지현은 건강을 거의 되찾았다. 그의 얼굴에는 온화한 미소가 감돌았다. 그는 민준과 지훈, 그리고 김 비서, 최 변호사와 함께 자신의 자택 거실에 앉아 있었다. 아버지.
저희가 아버지의 뜻을 이어받아 사회 환원 계획을 진행하겠습니다. 민준은 진심을 담아 말했다. 지훈 역시 고개를 끄덕였다. 저희도 이제 아버지처럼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고 싶습니다. 송지현은 두 아들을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보았다. 그의 눈에는 감격의 눈물이 어렸다. 고맙다, 내 아들들. 너희가 이렇게 변해줘서 정말 기쁘다. 그는 그동안 서먹했던 아들과 남동생과의 관계가 완전히 회복되었음을 느꼈다. 가족들은 함께 재산사후 정리를 시작했다. 최 변호사는 법률적인 절차를 도왔고, 김 비서는 모든 행정적인 업무를 처리했다. 송지현의 뜻에 따라 재산의 대부분은 사회복지재단에 기부되었다. 남은 재산으로 민준과 지훈은 각자의 사업에 필요한 기반을 다지고 새로운 출발을 다짐했다. 그들은 더 이상 물질적인 욕심에 사로잡히지 않았다. 사장님, 정말 훌륭한 결정을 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장님의 뜻을 기릴 것입니다. 김 비서는 존경심 가득한 눈빛으로 송지현을 바라보았다. 최 변호사 역시 그의 결정에 찬사를 보냈다. 어느 맑은 가을날, 송지현은 민준과 지훈과 함께 공원을 산책했다. 따뜻한 햇살이 그들의 얼굴을 비췄다. 아버지. 이제 저희는 아버지의 뜻을 이해하고 따를 것입니다. 앞으로도 저희 곁에 오래오래 계셔주세요. 민준이 아버지의 팔짱을 끼며 말했다. 지훈도 그의 다른 편에 서서 함께 걸었다. 네, 형님. 저희가 형님을 잘 모시겠습니다. 송지현은 두 아들의 어깨를 감쌌다. 그의 얼굴에는 행복한 미소가 가득했다. 그는 이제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깨달았다. 그의 일상은 다시 평화로워졌다. 그는 앞으로의 삶을 더욱 충실히 살아가겠다고 다짐했다. 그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다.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이처럼 감동적인 인생 이야기를 더 많이 만나볼 수 있습니다.